30살에 부동산 경매를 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31살에 건물주가 된 감정가가 6억 7천2백만 원인 거를 제가 3억 6천에 낙찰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그걸 사면서 이제 건물주가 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경매 어렵진 않나요? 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대학교 2학년부터 네. 50대 주부분까지 어렵지 않게 다 하고 계시거든요. 낙찰만 받으면 저희는 무조건 수익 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까? 처음에 시작할 때는 책을 한 10권 정도를 읽었어요. 처음부터 돈 쓰시지 마시고, 음... 뭐 도서관 가면은 무료로 또 책을 또 읽을 수도 있으니까요. 책 읽으라 하지 말고, 네. <laughs> 톡성으로 절차만 한번 알려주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대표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대표님 간단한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네 안녕하세요 저는 30살에 부동산 경매를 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31살에 건물주가 된 어, 대구에 사는 리치빌더 노진혁이라고 합니다 대표님 네 지금 어디 가시는 길이에요? 음, 점심쯤에 미팅이 좀 있어가지고 네네. 그래서 미팅하러 가는 길입니다 아 대표님 네. 아까 자기 소개하실 때3른살에 500만 원으로 시작해서 3 1한 살에 건물주가 됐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어, 제가 사실 장사를 했었어요. 음... 장사를 한 2년 정도 했었고 하면서 좀 까먹은 돈도 많고 yeah. 제가 또 천안에 집을 사놨다 보니까 이게 안 팔려서 사실 그때 갖고 있던 금액이 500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yeah. 그래서 500만 원으로 밖에 할 수가 없었고 실제로 그런 매물들을 찾기 위해서 엄청 많이 찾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창원에 있는 아파트를 하나 낙찰을 받았습니다 한 3명이 입찰했고 저 포함해서 제가 최고가 로 이제 낙찰을 받았습니다. 최고가가 얼마였나요? 어, 여기 감정가가 한 5천만 원 정도 되는 금액이었는데 예. 제가 2,891만 원에 낙찰받았습니다. 어, 오... 음, 엄청 싸게 받았네요. 그렇죠. 이게 어, 남들은 조금 어렵다라고 생각하는 풀기 어렵다. 그러니까 이제 뭐 하자가 있을 것 같다라든가 이런 물건들을 제가 찾아서 네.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가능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거기 에 대해서 좀더 이야기해 주실 게 있나요? 그 아파트가 실거래가 엄청 안 되는 아파트였어요. 제가 매도하고 나서도 6개월 있다가 실거래가가 하나 찍힐 정도로 실거래가 없는 아파트였습니다. 게다가 동이 한 3개의 동밖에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매수하시는 분 입장에서는 다시 되팔 때 힘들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실거래가 없었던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또 하고요. 그리고 거기 아파트까지 가는 길이 너무 오르막이에요. 그런 악조건들 때문에 아무래도 제가 더 싸게 매수할 수 있었지 않나 싶습니다. 그러면 그런 것도 돈이 되나요? 돈이 되죠. 왜냐하면 제가 시세 조사를 정확하게 하고 시세보다 경매는 싸게 사거든요. 네. 그리고 제값에 파는 거기 때문에 무조건 돈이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도 제가 한두건 정도를 매도를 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 돈을 모아서 제가 경북에 다가구 주택을 네. 낙찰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감정가가 6억 7천 2백만 원인 거를 제가 3억 6천에 낙찰을 받아가지고 네. 어, 거의 절반 가격인 아. 금액의 낙찰을 받았고요 요거는 단독으로 낙찰을 예. 받았습니다. 예. 전체 호실이 공실이었거든요. 경매로 네. 넘어갔다 보니까 네. 임차인들이 다 이사를 갔다 하더라고요. 이것도 제가 임차를 맞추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음. 그리스크 정도를 감수한다면 오히려 제가 더 싸게 낙찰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어, 입찰을 들어갔고 단독 낙찰을. 될수 있었었죠. 그래서 그걸 사면서 이제 건물주가 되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게 불과 네. 1년 만에 일어난 일이네요. 한 1년 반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야, 그때 나이가 31살. 예, 맞습니다. 대단하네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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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피 한잔하고 가실까요? 어, 네, 좋죠. 어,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하루 일과가 어떻게 되십니까? 어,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한 1시간 정도 러닝하고요. 네. 그러고 나서 집에서 경매물건좀 찾아봅니다. 아파트, 빌라, 신탁공매 위주로 좀 찾아보고요. 그러고 나서 제가 부동산 경매를 가르쳐 드리는 분들이 계신데 네. 그분들 이제 뭐 알려드릴까? 알려드리고 코칭할까? 코칭해드리고 그렇게 좀 하루 일과를 보내고 있습니다. 대표님, 네. 그러면 부동산 경매는 주로 어떤 분들이 배우시나요? 아, 어, 엄청 다양해요. 저한테 배우신 분들 중에서는 20대, 그러니까 이제 뭐 대학교 2학년이셨던 분도 계시고, 네. 예비신부인 분도 계시고, 그런 어. 분들은 이제 뭐 대부분 내가 결혼하면은 이제 예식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좀 부담되고 하시니까, 네. 또 이제 한 40대 정도 되시는 이제 주부분들도 많이 배우세요. 왜냐하면 어, 남편분은 직장을 다니시는데 예. 부업으로 해서 수익을 좀 창출 창출하고 싶다 아. 이런 분들이 좀 많이 신청을 또 해주시죠. 음, 수입이 없으니까 맞죠. 네네. 애 보고 하면 그러면 지금 대표님은 나이가 어르시잖아요. 네. 나이 어리다고 막 약보고 뭐 무시하고 이런 분들 없습니까? 아 아직까지 그런 분은 없으셨던 아, 것같아요 <laughs> <그래요? 웃음> 네. 제가 결과로 보여드리니까 네네. 거기에서 저한테 확신을 좀 가지시는 것 같더라고요. 저를 이제 존중해 주시면 저도 이제 어, 또 반대로 또 존중해드리고 그렇게 좀 이제 서로 서로 좋은 관계로 계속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아 대표님, 예 차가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이차 비싸지 않습니까? <laughs> 예, 한 8, 9천 정도 준것 같습니다. 아, 어, 근데, 제네시스 G80 이런 거 타면, 예. 다른 사람들이 아빠 차 타고 왔네, 이런 이야기 안 해요? 아, 그런 말씀은 없으시더라고요. 나이가 어리시니까. 아, 그렇죠. 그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네, 네, 네. 아직까지 그런 얘기는 못 들어본 것 같습니다. 대표님. 네. 그러면 어떻게 하다가 이 부동산 경매를 시작을 하셨어요? 처음에 이제 직장 생활을 한 7년 정도 하다가 제가 원하는 삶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했었어요. 막 요즘 뭐 부업이다 하는 부업은 거의 다 해본 것 같아요. 스마트 스토어나 유튜브, 인스타 뭐 이런 거다 했었는데 네. 성과가 별로 안 좋았어요. 그래서 돈 되는 것들을 찾아가던 과정 중에 하나였었어요. 내가 아... 부동산 경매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을 해서 했다기보다는 한번 해볼까 했는데 저랑 너무 잘 맞는 거예요. 물건 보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아... 그래서 하다 보니까 건물도 가지게 됐고 주변 분들도 좀 도와드리고 뭐 경매 이제 모르신다 하시면 좀 알려드리고 이렇게 또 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그 부동산 경매에 대한 노하우를 좀 많이 알려주실 수가 있나요? 아, 얼마든지 알려드릴 수 있죠. 오늘 많이 배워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미팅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네. 조금 근처에서 걷다가 갈까요? 어, 네, 괜찮아요. 네. 대표님. 아, 네. 그러면 부동산 경매 어렵진 않나요? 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대학교 2학년부터 네. 50대 주부분까지 어렵지 않게 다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경매가 엄청 쉬워요. 저희가 낙찰 받으면 네. 그 부동산에 걸린 빚들이 네. 전부 다 사라져요. 그러니까 저희는 시세만 정확하게 조사를 하고 네. 낙찰만 받으면 저희는 무조건 수익 나는 겁니다. 빚이 다 사라진다고요? 네. 어, 근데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낙찰을 받았어. 네. 근데 안에 누가 살고 있어. 아, 임차인요. 막그 뭐 사람 내보내야 되고 막 이런 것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제 노하우라면 노하운데 네. 그거를 이제 어, 엄청 빨리 크게 트러블 없이 잘 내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제가 제일 빨리 명도했을 때가 어, 한 6일 만에 명도를 마친 그런 겁니다. 어, 그러면 어떻게 6일 만에 하셨어요? 어, 사실 뭐 하는 과정에서 소장도 보내고 내용 증명도 보내고 그렇게 하는데 처음에만 이게 뭐 어려운 것 같고 그렇지. 양식을 만들어 놓으면 네. 그냥 중간 중간 중간에 그냥 나한테 맞게 상황에 맞게 그냥 수정만 하면 되거든요. 사실 만에 템플릿이 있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아, 그냥 그대로만 진행하면 그냥 알아서 나가네요. 네, 네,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부동산 경매 이런 거 어디서 많이 좀 쭈어 들어봤는데 네. 경매로 낙찰을 받아도 아파트를 낙찰을 받아도 뭐 인테리어 하고 내가 들어가서 산다고 하면 별로 뭐 차이가 없다. 음... 새 집이나 네네. 뭐 그런 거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어, 그거는 집 내부를 못 봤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아... 집 내부를 네. 보시면 네. 내가 얼마만큼 수리 비용이 들어갈지 이거를 파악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얼마에 이찰할지도 이찰가가 정확하게 나오겠죠. 네. 근데 그렇게 대부분 이제 손해를 보시거나, 네. 어, 들어가는데 뭐 수리하고 하니까 본전이더라 하시는 분들은 네. 집 내부를 못 보셔서 그래요. 아... 네, 근데 사실 경매 나온 집을, 어, 본다는 게 사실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제가 집한번 봐도 되겠습니까? 이래가지고 이분 사실 욕을 하고 저한테 침을 뱉더라도 네. 저는 그거 한번 듣고 침한번 맞으면 닦끔면 되거든요. 네. 그렇게 하면, 함으로써 저는 네. 돈을 벌기 때문에 얼마든지 저는 그렇게 할수 있습니다. 만약에 경매를 생각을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신다면 네. 한번 똑같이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어, 치만 한 맞아야 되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대표님 설마 이거 올라갈 거예요? 아, 올라가 보실까요? 아, 부동산 경매. 사람들이 그냥 생각만 해도 어렵다고 느껴지거든요 네. 왜냐면 저는 완전 초보이기 때문에 네. 아무것도 몰라요 그러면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야 됩니까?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책을 한 10권 정도를 읽었어요 아무래도 초보자분들한테 타겟을 맞춰서 썼다 보니까 책을 일단은 먼저 읽어보시고 네. 내가 이거에 대한 어, 배경 지식이 어느 정도 쌓였다라고 네. 한다면 그때 돼서 네, 다른 공부를 또 시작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아 처음부터 돈 쓰시지 마시고 네. 뭐 도서관 가면은 무료로 또 책을 또 읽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거기서 책을 대여하셔가지고 읽으시는 그런 방향으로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네책 읽으라 하지 말고 네 대표님께서 속성으로 절차만 한번 알려주세요. 경매 절차요. 네. 아 일단은 어떤 물건에 입찰을 할지 그 음. 물건을 찾아야겠죠. 물건 아. 검색이 있습니다. 네. 물건을 찾았으면은 내가 이 물건을 낙찰받았을 때 어떤 법적인 하자가 있는지 없는지 네. 분석하는 권리 분석이 있어야고요. 하 아. 권리 분석을 해가지고 아 내가 여기 입찰해도 되겠다. 그러면은 이 물건에 대해서 조사를 해봐야겠죠. 뭐 시세라든가 어떤 특이상이 있을지 네. 그러고 나서 어이 물건 좀 너무 괜찮다 돈 되겠다 하면은 입찰을 해보는 거죠. 경매 이차를 하고 낙찰을 받으면 대부분 대출을 받아가지고 소유권 이전을 하실 거예요. 네. 경락 잔금 대출이라고 합니다. 대출을 받으신 다음에 소유권 이전하시면 얘기를 했던 명도를 네. 해야고요. 하 명도가 끝나면 집이 완전히 비워졌으니까 그때는 매도를 하면 되겠죠. 아. 네, 전체적으로 이런 흐름대로 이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음. 어이 자리 좋네요. 네. <laughs> 그러면 배우시는 분들 중에서. 네. 초보자들이 네. 가장 어려워하는 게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아, 아무래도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가 대출에 관련된 질문이었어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저는 소득이 없는데 대출이 안 나오는데 어떡 해요? 라고 하시는 분도 계셨고, 네. 대출이 얼마나 나오는지 모르겠다. 음. 네, 이런 것 때문에 이제 시작을 못 하시는 분도 계셨고, 내가 이걸 하려면 얼마만큼의 돈이 필요한지, 이런 것들에 대한 감이 전혀 없어가지고, 아. 손대기 어려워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좀 많았어요. 맞아요. 근데 어, 일단 대출은요, 저희가 감정가라는 게 있습니다. 법원에서 경매를 내기 위해서 이 금액을 감정기관인 감정평가사한테 의뢰를 해요. 네. 그렇게 해서 나온 금액이 감정가격이고요. 이 감정가격의 60% 또는 낙찰가의 80%가 대략적으로 대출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그둘 중에 낮은 금액이 대출이 나오겠죠. 예를 들어서 감정가가 1억 원이고 네. 낙찰가가 5천만 원입니다. 그러면 네. 감정가 1억 원에 60%는 6천만 원이고요. 네. 낙찰가 5천만 원에 80%는 4천만 원이겠죠. 네. 둘 중에 낮은 금액은 뭐죠? 4천만 원이죠. 네. 네. 그러면 아 낙찰가 80%인 4천만 원이 대출이 나오겠다고 라 아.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 경매를 함에 있어서 어떤 거를 사람들이 이제 골라야 될지는 잘 모르잖아요. 그런 거를 보는 이제 꿀팁이나 노하우가 있나요? 사실 물건 보는 눈을 좀더 길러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아. 초보자 때는 네. 과거에 다른 사람들이 낙찰받았던 그런 물건들을 보면서 역으로 분석을 했어요. 이 사람들은 이걸 낙찰받았을 시기에 얼마 정도의 시세였고 얼마 정도의 차익을 받고 이런 것들을 보면서 아이 사람들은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지 이런 것들을 역으로 분석해 가다 보니까 그런 네. 물건 보는 눈이 되게 좋아졌거든요. 여러분들도 만약에 관심 있다 하시면 네. 그런 역으로 분석하시는 그런 어, 것들을 좀 하시다 보면 좀 아. 좋은 물건을 골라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막 감으로 하는 게 아니네요, 맞죠? 그렇죠. 그러면 경매 이런 거 보니까 네. 아파트 같은 거 엄청 싸게 나와서 봤는데 뭐 5차 6차 막 <laughs> 6차 6차 음... 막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네네. 그런 거 들어가도 되나요? 들어가도 되는 물건이 있고 안 되는 물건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인차인인차인이 자신의 보증금을 무조건 받아야 하는 임차인이 있습니다. 예. 어, 그 임차인을 이제 경매에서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 이 임차인이 돈을 못 받는다거나 예. 보증금을 다 배당받게끔 하려면 이미 시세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아. 임차인의 보증금이 시세보다 더 비싼 경우입니다. 아. 그런 거는 들어가면 오히려 낙찰자가 손해를 보겠죠. 들어가도 괜찮은 물건들은 그런 하자가 없는데 예. 유찰이 됐어요. 어. 그런 것들은 한번. 잘 분석을 해보고 이 문제를 내가 해결할 수 있는지 네. 이런 것들을 분석하다 보면 은 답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실제로 창원에 거 네. 500만 원 투자해서 1,350만 원 정도 차액을 본 물건도 그런 물건이었어요 5차까지 유찰이 됐었거든요 어, 얼마 넣어서 얼마 벌었다고요? 500만 원 들어가서 1,350만 원 차액을 봤습니다 한 2.5배 정도 야 네. 기간이 어느정도 걸렸나요? 그러면? 어, 보통은 낙찰받고 나서 소유권 예. 이전하고 한 2-3개월 정도 봅니다 근데 저는 낙찰받은 날로부터 두 달도 안 돼서 예. 매도를 했습니다 낙찰받고 한 2-3개월 있다 다시 팔아요? 그렇죠 일반적으로 예. 일반인이 이거를 단기간에 예. 팔게 되면 어, 매도차익에 77%의 세금을 내게 됩니다 양도소득세라는 걸 내게 되거든요 예, 예. 근데 저는 그거를 안, 안 냈던 게, 네. 매매 사업자라는 사업자를 냈어요. 어. 저는 사업자기 이 때문에, 양도소득세가 아니라, 종합소득세를 내게 되거든요. 제가 양도소득세를 내게 되면, 천만원 제가 차익을 봤다고 가정을 한다면, 네. 77%면, 770만원이에요. 근데, 제가 똑같이 매매 사업자를 내고, 천만원 차익을 봤어요. 네. 그러면, 종합소득세율은 6%가 적용, 적용이 됩니다. 어. 그럼, 천만원을 6%면, 60만원이겠죠. 770만원 낼래, 60만원 낼래 하면은, 당연히, 60만원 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매 사업자를 내서 네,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도 모르는 사람 많겠는데요? 엄청난 절세 꿀팁입니다. 어, <laughs> 그럼 그 사업자는 뭐 아무나 다낼수 있는 거야? 아무나 다낼수 있습니다. 아, 펜이. 네. 궁금한 거. 낙찰을 받았어. 네. 낙찰 을 받았는데 안 팔리면 어떡해요? 그런 고민을 또 많이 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근데 실제로 제가 여기서 그냥 한 가지 방법을 풀겠습니다. 어, 예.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최대한 어. 많은 부동산을 내놓으면 돼 아, 이거 실제로 네. 제가 경험했던 건데, 네. 제가 천안에 아파트가 한, 한 채가 있었어요. 실거주 목적으로 사둔 아파트였는데, 네. 제가 그것 때문에 투자를 못했다 그랬잖아요. 네. 근데 그 아파트를 제가 투자를 하기 위해서 매도를 하려고 내놨습니다. 근데 음. 1년이 지나도 안 팔리는 거예요. 네. 근데 그때 제가 어떻게 내놨냐면, 그 아파트 이제 월세에 맞춰준 부동산한테 네. 물건을 내놨었던 거였어요. 네, 네, 네. 근데. 안 팔리니까 1년 동안 안 팔리니까 아. 제가 진짜 옆 동네까지 부동산 다내놨었거든요한 아. 10군데 넘게 내놨던 것 같아요 <웃음> <웃음> 그렇게 하니까 거짓말 안 하고 한 일주일 정도 되니까 연락이 왔는데 어디서 연락이 왔냐면 네. 그 부동산 바로 옆에 있는 부동산에서 연락 왔어요 아. 신기하지 않나요? 네. 그 정도로 소장님들의 역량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예요 사실 저희가 그 동네 갔을 때이 소장님들의 여, 역량을 파악하지 못하니까 음. 저희는 일단은 많이 내놓고 보는 거죠 아, 이것도 꿀팁이네요 네. 보통 요즘에 집 내놔다 안 팔리더라 이런 사람들 이 많거든요 변경 네. 안 좋으니까 많이 내놓으면 되네 그렇죠 확률을 높이면 되네 그렇죠 대표님 네. 지금 이제 뭐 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지금 수강생 줌 미팅이 있어가지고 네네. 그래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갑자기 야외에서 <laughs> 네 11시 반에 하기로 해가지고 네네네. 다 됐어요 지금 그럼 이거 하고 이제 또 넘어가시는 거예요? 네네음 지금 이 수강생 분은 어떤 분이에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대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하면서 총 3건의 낙찰을 받으셨고, 앞에 2건은 내도를 하시면서 2개 누적된 걸로 한 5천만원 넘는 수익을 보셨죠. <laughs> 대학교 2학년이요? 네, 저도 그분 보면서, 아, 나 대학교 2학년 뭐, 뭐 했지? 나도 뭐 했지? 왜낙때뭐 <laughs> 그 했지? <laughs> 이런 생각을했술 <laughs> 먹고 있었는데. 이분 같은 경우에 이번에 이제 낙찰 받으신 거는 거의 한 3천만원 정도 차익을 볼 걸로 예상됩니다. 그래서 또 피드백을 해주시는 거네요? 네, 맞습니다. 잠깐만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대구 물건 낙찰받으신 거 있잖아요. 네. 네, 요거 지금 명도 진행 중인 걸로 아는데, 지금 어떻게 돼 가고 있나요? 아, 지금 명도는 협의했는데, 이사를 일단 추석 있는 주, 그러니까 한 10월 12일 전까지는 좀해다 봐달라고 좀 하시고. 어, 지금 한 달인데, 괜찮겠어요? 그래도 좀 일찍 그 이사를 가실 수 있으면, 추석 전에 좀 이사를 가시는 게더 나을 것 같은데, 그죠? 그 전에 얘기하셨던, 거실에 장 같은 거있다그랬잖아요그 아. 있는 거없요 네. 아, 없대요그 공인중개사분이 없대요, 아. 공인중개사 없대요. 예. 아, 다행이네요. 아, 다행입니다. 아, 아 네. 그러면 더, 더 받을 수 있겠네요. 되게 빨리 팔리겠는데요? 지금 벌써 이렇게 매수자 붙을 정도면? 매물이 없어요, 거기. 좋네요. 그 아파트에 전세도, 전세도 싹다 소멸이고요. 네, 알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요거 하고 또 금방 또한개더 해보시죠. 아, 그쵸. 네. 아. 저 하나만 좀 여쭤봐도 아, 되나요? 아, 아, 네네. 아, 잠깐만요. 인터뷰하시면. 예, 아. <laughs> 네, 뭐 하나 여쭤본다 하셔가지고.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네. 또 궁금한 게 있는데, 초보자들도 부동산 경매 이런 거 배워서 할수 있나요? 네, 그렇죠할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솔직히. 혼자서 공부할 때도 그냥 책으로 공부해도 웬만한 기본기는 다 익히는데, 강의까지 듣고 옆에서 이제 컨설팅 해주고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다 누구나 할수 있다고 느꼈습니다. 아, 네. 인터뷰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아, 아 고맙습니다. 네. 이분 진짜 대단하네요. 네. 야, 지금 대학교 3학년이에요? 대학교 2학년 때 시작을 해가지고, 네. 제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러면 대학교 졸업하실 때는 네. 건물주로 졸업하시죠 이런 얘기했 있었거든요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분은 학교 친구분들하고 얘기하는 게 네. 재미가 좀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맞죠 네. 본인은 이제 약간 부동산, 경제 얘기 이런 거 이제 하고 싶어 하는데 네. 또래 친구들은 막아 어제 막 게임 뭐 누구 하는 거 봤냐 맞아. 축구 뭐 봤냐 이런 이런 얘기들만 하니까 술 먹고 여자 이야기 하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laughs> 주제가 좀안 맞다 보니까 장원영 이쁘다, 카리나 이쁘다 이런 <laughs> 이야기 하지 뭐 <laughs> 그렇죠 그러면 방금 그분처럼 네. 대표님한테 이제 배우신 수강생분들 중에 네. 수익 창출하신 분이나 아니면 잘하고 계신 분들 이런 사례들이 있나요? 아, 있죠. 또뭐 다른 한 분은 네. 공무원이시거든요. 네. 근데 공무원은 겸직이 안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분, 이제, 배우자분하고, 네. 같이, 이제, 투자를 하고 계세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대구의 물건을 처음에 낙찰을 받으셨어요. 2,700만 원 차익을 보셨고, 어... 그리고 두 번째 낙찰 받으신 거는, 대전의 거, 네. 낙찰을 받으셨어요. 그 물건 어... 같은 경우는 7,500만 원 차익 보셨습니다. 어, 그 분은 수익을 그렇게 내는데, 기간이 어느 정도 걸렸나요? 한 4개월 정도 걸렸던 걸로 기억해요. <laughs> 4개월보다 더 빨리 팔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대구에 있는 물건 같은 경우에는 네. 준신축이었거든요. 네. 근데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신축이나 준신축은 항상 최상의 컨디션으로 해놓고 매도를 네. 하라고 말씀을 드리세요. 그걸 보러 오시는 분들이 네. 그런 컨디션을 생각을 하고 오신단 말이에요. 근데 막상 보러 왔는데 작은 하자 때문에 네. 이것 때문에 좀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그런 거 수리하는데 얼마 안 되니까 네. 조금 돈을 들여서라도 수리하시면은 빨리빨리 돈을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부동산 경매로 이제 낙찰을 받잖아요. 그러면 수익화까지 시간이 오래 안 걸리네요, 생각보다. 그렇죠. 어, 정말 오래 걸리면 6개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 야, 보통 아파트 같은 거 네. 매매 해 가지고 한 2년 정도 묵혀 놨다가 경기 봐서 팔고 이렇게 수익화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몇년 몇 걸리거든요. 근데 부동산 경매 같은 경우에는 엄청 기간이 빠르네요. 어, 부동산 경매라서라기보다는 네. 저희는 이제 시세보다 아 싸게 사서 시세대로 파는 또는 시세보다 조금 더 싸게 해서 아 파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단기로 매도를 하다 보니까. 아. 네. 그래서 그런 게좀 가능한 거죠. 주식으로 따지면 단타네요. 그렇죠. 이거는. 맞습니다. 그러면 대표님께서는 단기로 빠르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네요. 그렇죠. 아 그렇게 하려면 네. 당연히 싸게 사야겠죠. 그래서 저는 그런 싸게 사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이야. 어, 그럼 또 이제 또 다른 사례들이 있나요? 같은 분인데, 네. 그 분은 최근에 낙찰받으신 거는 네. 최저 매각 가격이라는 게 있어요. 경매에서 최저 매각 가격이라는 거는 네. 이 금액보다는 높게 써라라는 거거든요. 네. 그 금액에서 100원을 더 쓰셨어요. 100원이요? 예, 네, 보통 거기서 막 네. 몇천만 원씩 더 쓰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네, 네, 네. 100원을 더 쓰셔가지고 네. 단독으로 낙찰받으셨습니다. 그건 한 1억 정도 차익 보실 것 같아요. 우 와. 그런 방법들도 대표님이 알려준 거예요? 그렇죠. 그런 이제 단독으로 낙차를 네. 받을 만한 그런 확률이 높은 네. 그런 물건들의 유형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물건들을 제가 이제 알려드리죠. 어차피 확률 싸움이에요, 경매는. 아, 그러면. 네. 대표님한테 이제 배우신 분들은, 대표님, 이렇게 물건도 추천을 해주나요? 컨설팅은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어요. 아, 컨설팅? 네, 일반 강의는 근데 이제 그런 물건을 보시는 법을 추천을 드렸고, 네. 그 분들 중에서 정말 과제도 열심히 하시고, 네. 참여도 열심히 하셨던 그런 분들은 제가 따로 선정해서 물건을 또 추천드리기도 했습니다. 아. 네. 근데 추천을 해주고 하면 네. 부담이잖아요 혹시나 이게 뭐 잘못되거나 쓰레기 음... 안 나거나 하면 대표님한테도 네. 타격이 오잖아요 그렇긴 한데 저도 이제 그래서 조금 더 신경을 쓰죠 그분들도 그런 걸 아셔서 그런지 네. 저만 단순히 믿는 게 아니라 네. 저는 제가 알려드릴 때 저랑 같은 눈으로 보게끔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아... 그래서 최대한 그 물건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다 분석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그 물건만큼은 적어도 저랑 비슷한 시야로 볼수 있으시게끔 그렇게 만들어드리려고 하죠. 그분들도 단순히 저를 믿고 그 돈을 투자하시면 안 되잖아요. 그 돈이 뭐 1,200도 아니고 몇 천인데 그분들도 어느 정도는 내가 이 물건을 들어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할 수 있는 눈을 제가 길러드리는 거예요. 아, 그럼 대표님만 믿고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봤을 때도 아 내가 생각했어도 이 물건은 확실하다라는 판단 기준이 딱 서게끔, 그렇죠. 알려주시는 거네요. 네. 저희 이제 수강생 중에서 실제로 집 내부를 보고 입찰하시는 분들이 몇분 계셨어요. 네. 네. 제가 알려드린 대로 해서 네. 실제로 집 내부를 봤는데 수리할 게 거의 없는 거예요. 어... 너무 깔끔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집을 두 명이 입찰이 들어왔는데 네. 700만 원 차인가 이그 정도로. 네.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야두명 들어오면 심리전 장난 알겠네요. 그렇죠. 얘. 그럴 때 꿀팁도 알려주나요? 사실 근데 네. 경매가 몇 명이 들어올지는 몰라요. 입찰하는 아 네, 당일에도. 어, 이 물건은 입찰자가 음. 없겠다라는 어떤 그런 유형의 물건들은 있기 때문에 아 그런 걸 예측은 할수 있죠. 아 대표님. 네. 또 다른 사례가 있나요? 아, 있습니다. 최근이거든요. 네. 비교적 최근인데 한 며칠 전이에요. 이 여성분이신데, 대학교 네. 2학년이신 분이시거든요. 이제 대학교 2학년이? 네, 이제 대학교 2학년이신 분. 아까 그분보다 한살 어리네요. 그렇죠, 한살 <laughs> 어리시죠. 네. 근데 이분한테는 네. 제가 울산에 있는 빌라 물건을 추천드렸습니다. 네. 근데 울산까지 서울에 계신 분이 가기에는, 그것도 대학교 2학년이신 분이 가기가 아. 좀 어렵잖아요. 네. 제가 마침 또, 울산에 일정이 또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아 그러면 제가 인장을 한번 가보겠다. 예. 해가지고 시세 조사하고 수요 조사하고 그리고 실제로 집 내부도 봤습니다. 예. 예, 집 내부도 보고 나서 제가 알려드렸어요. 예, 보, 사진 보여드리고 하면서 컨디션이 이렇습니다. 뭐 수리 비용은 대략 어느 어느 정도 들것 같고 해가지고 그분이 입찰을 하셨는데 예. 예, 이게 한 1억에서 한 1억 천 정도에 예. 팔리는 물건이에요. 근데 5천만 원이낙잘 받으셨습니다. 5천에서 6천 정도 차이 보시는 거죠. 대학교 2학년이 예, 맞습니다. 대단하네요. 이제 대출 받으시고 소유권 이전 하시면은 네. 이사는 명도가 거의 마무리가 됐기 때문에 네. 이번 달한 27일쯤에 이사를 네. 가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니, 나이 어리신 분들이 수환도 좋고. 그렇죠. 요새는 인터넷이 잘돼 있다 보니까 네. 정보를 빨리빨리 습득을 해서 네. 젊으신 분들이 어, 이렇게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경매도. 대표님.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스승님으로 모시겠습니다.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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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락 주십시오. <laughs> 또. 뭐 사례로 이야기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수강생 중어 있죠 어, 무주택자신 분이 계셨는데 네. 이분이 결혼 준비를 하고 계세요 여성분이신데 예비 신부시거든요 네. 저한테 경례 배우고 싶다 하셔가지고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저한테 이제 제가 강의 때 알려드리는 체크리스트 같은 게 있어요 예. 그거를 저한테 카톡으로 보내면서 이거 확인했고 이거 확인했고 이거 확인했는데 예. 대표님 여기에서 뭐더 확인할 거 있나요? 장문호의 카톡을 한 3개 4개씩 보낼 정도로 예. 정말 열심히 하셨어요 예. 그래가지고 제가 물건 하나 추천드렸는데 그 물건이 한 1억 8천 정도에 매도되는 물건이에요 예. 근데 이분이 1억 2천에 딱잘 받으셨습니다 예. 6천만 원 차에 꽂시는 거죠 제가 1억 2천만원 이상 쓰세요 라고 했는데 네. 1억 2천 11만원 쓰셔가지고 <laughs> 낙찰을 받으셨습니다 야 대표님이 이렇게 그 던져주는 금액 자체도 딱 낙찰 받을 수 있을만하게 알려주신 그렇죠. 거네요 낙, 낙찰가가 보이는 그런 물건들이 꽤 있어요 야 경매가 사실 돈 보기 너무 쉽습니다 진짜 수요 조사 시세 조사만 정확하게 한다면 돈 네. 보기 엄청 쉬운 게 여기에요 싸게 사서 네. 시세대로 판다 네. 이게 끝이니까 네. 정말 단순한 거예요 싸게만 사면 되는 거죠 대표님. 네. 그러면 이렇게 수강생분들한테 잘 알려주고 계시잖아요. 네. 혹시 저희 시청자들을 위해서 그런 꿀팁이나 노하우를 좀 네. 무료 강의로 한번 해 주실 수 있는지. 무료 강의. 경험이 없다 보니까, 네. 아, 잘할수 있을지 모르겠 여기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그래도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네네. 와, 나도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많을 거란 말이에요. 네네. 초보자들도 많을 텐데, 네. 그런 분들이 좀 입문할 수 있게끔 기초적인 거라든지, 아니면 음... 꿀팁, 노하우, 네네. 이런 것들이 모래강의로 한번 좀 알려주시면. 그러면 일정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아유 <laughs> 감사합니다. 아유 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아우... 네. 그렇게 또 도움이 된다 그러면은 네네네. 시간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혹시나 그런 일정 같은 거 알려주시면 네. 저희가 뭐 댓글이나 본문에 남겨서 부동산 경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 네. 좀 도움이 될수 있도록 저희가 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바쁘신 와중에도 이렇게 인터뷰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오늘 고맙습니다. 아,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대표님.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